좋아. 어떻게 펭귄을 길들일 수 있을까요? 모드에서 나온 이 약간 이상한 펭귄들이요. 펭귄은 추운 지역, 바위 절벽, 얼어붙은 바다, 눈 덮인 해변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온대 및 따뜻한 기후에도 펭귄이 있어요. 온대 지역엔 파란 펭귄, 따뜻한 지역엔 아프리카 펭귄이 있죠. 보통 무리지어 다니고 수영을 잘하며 물고기를 찾아요. 그리고 길들이려면 기본적으로 냉동 물고기로 길들이면 돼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여기서 먹일 수 있고, 자, 이렇게 됐네요. 알겠죠? 저기 이제 좀 인벤토리와 기타 기능에 접근할 수 있어요. 냉동 물고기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만드나요? 아무 물고기와 얼음, 어떤 종류의 얼음이든 사용하면 돼요. 대구도 줄 수 있어요. 알겠죠? 그 우정발을 올리거나 연어도 줄 수 있고요. 알겠죠? 우정발을 올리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이것도 염두에 두는 게 중요해요. 서로 먹이면 알을 낳는데 알을 놓고 횃불을 켜면 따뜻해져서 부화해요. 이론적으로 이미 길들인 펭귄을 빗질하면 깃털이 떨어질 거야. 알겠지? 나는 그렇게 안 해봤지만 펭귄이 깃털을 떨어뜨리는 걸 본 적은 없어. 아마 다른 버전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내 게임에선 안 그래. 중요한 건 펭귄에게 여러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다는 거야. 얼음 가슴판이랑 아이스팝 같은 것들. 자, 펭귄 인터페이스를 열어볼게. 여기 아이스팝을 넣어주자. 이제 두 개의, 보다시피 두 개의 아이스크림을 가졌네. 얼음 가슴판도 넣을 수 있고 아마 얼음 헬멧도 있을 거야. 여기 있네. 우클릭하거나 탈 수도 있어. 이건 정말 예상 못했는데 어디 보자. 아니, 아니, 타고 싶은 게 아니라 헬멧을 씌워주고 싶은 건데 안 되네. 인터페이스를 열 수가 없어. 헬멧을 장착하고 싶다고 이 녀석아. 앉아있네. 물가로 데려가서 수영하는 모습을 볼게. 이런 건 예상 못했어, 그치? 진짜로. 봐, 저기 수영하고 있는 펭귄이 있어. 아니, 여러 마리네. 어디 보자, 꼬마야. 수영 실력이 어떤지. 앗, 떨어졌어. 안 돼, 이런. 안 돼, 이런. 버그인가? 안 돼, 이런. 타게 해주지도 않네, 이 녀석. 그래, 자유롭게 가라, 자유롭게. 자유롭게 가라. 자, 이렇게 됐네.